안녕하십니까. 개인 투자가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입니다. 자, 천육백오십 조로 커질 시장을 잡아라. 플라잉 카 격전 스타트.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 이와 관련된 부분, 제가 요 며칠 전에도, 그죠? 이틀 전에 왜 도심형 모빌리티냐, 그죠? UAM, Urban Air Mobility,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죠? 자, 이 시장이 우주항공산업과 함께 엄청나게 앞으로 미래 성장을 갖고 갈 수 있다라고 하죠. 그런 부분과 관련된 사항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보게 되면 시장에서 어떤 섹터나 종목들을 선정을 할 때, 그죠? 그 시장에 바라보는 흐름들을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 시장을 바라보시면, 간단하게 시장을 보시면 뭐 전멸이잖아요. 그죠? 음, 시장 상황이 거의 전멸하다시피 해서 대부분의 섹터 종목 부분들이 다 초전 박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죠? 그동안 소외됐었던 화장품 관련주와 또 중국 소비주 일부, 파이브지 이쪽 라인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전멸이죠. 그죠? 주도 섹터가 올라갈 수 없는 시장 흐름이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죠? 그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그러니까 설 연휴 다음 주 전략 이 이야기를 하면서 쿠팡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우주항공 관련주 이런 부분들의 상승 흐름, 그 속에서 주 후반으로 갈수록 경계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뭐 시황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더 자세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이번 시간에는 그죠? 천오백 조, 뭐 천육백오십 조라고 하는 이 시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도심형 모빌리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종목 부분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윈도우 캡처를 좀 바꾸고, 제가 아직 이 유튜브가 좀 서투릅니다. 그죠? 음, 뭐 섹시하고 화려한 걸 좋아하시면, 음, 그죠? <laughs> 어, 좀 아쉬울 거예요. 음. 자, 도심항공 모빌리티 시장이 뭐냐? 그죠? 그와 관련된 부분은 앞서 영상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시리즈로 한 세 편 정도 어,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죠? 아, 한 편밖에 못 올렸어요, 아직. 아, 그런 가운데 도심형 모빌리티 시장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야말로 장밋빛 시장입니다. 연평균 삼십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여러분들 왼쪽에 차트 보시죠. 그죠? 앞으로 뭐 이천이십 년 칠십억 정도의 시장에서, 그죠? 이십 년, 향후 이십 년 동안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일조 사천억 칠백사십억, 그죠? 일조 오천억 시장 부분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모건 스탠리에서 냈었던 내용입니다. 이미 이 자료는 오래전에 준비가 되어 있었던 부분이고, 영상을 다시 어, 영상도 찍어놨었는데 사실은, 음, 죄송스럽게도 우리, 어, 일정 정도 시간이 지나서 올릴 수밖에 없었던 점 부득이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사실은 김아중 티비를 통해서, 그죠? 이 주 전에, 그죠? 이 주 전에 만 구천 원 내외에서 공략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죠? 자, 이천삼십 년에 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시장 이용자가 천이백만 명에, 천이백만 명에 이를 것이다 라는, 아, 이런 리포트가 나온 부분인데, 거기에 이제 에스케이텔레콤과 한국공항공사, 한화시스템, 한국교통연구원 등 네 개 기관이 이 도심항공 모빌리티 시장의 사업화를 위해서 업무 계약을 맺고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 서비스를 위해서 지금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자, 영국의 세계 최초로 조성되는 이 도심항공 모빌리티 공항도 건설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차도 이쪽 라인 부분에 관여하고 있죠. 그죠? 앞선 동영상, 유에이엠 관련 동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그러면 한화 시스템을 왜 찍었느냐, 김기수가. 그죠? 왜 김기수가 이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 라인 부분에서 계속해서 다른 주식들보다 한화 시스템을 계속해서 집중 매수해라 라고 했었던 여러 가지 내용들, 그걸 전부 다 오픈할 수는 없고 그 속에서 몇 가지 정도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버터플라이로 한국형 도심 항공교통을 개척하려고 하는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죠? 국토부가 K, E, 유에이엠 협의체, 그죠? 유에이엠 팀 코리아 업계 대표로 선정을 했고, 그죠? 네 개의 tiltrotor, 그러니까 고속 전진 비행이 가능한 회전익, 이런 부분이 장착된 전기식 수직 이착륙 항공기, 그죠? 요 이 브이티오엘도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앞선 동영상을 보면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시-, 운항 시험 서비스를 추-, 추진하고, 그죠? 이천이십육 년이면 되게 멀 것 같죠? 금방금방 갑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점차적으로 서비스 지역을 늘려갈 예정이다. 그죠? 그러면 한화 시스템의 경쟁력이 뭐냐? 왜 여타, 그죠? 여러분들 우주항공에 전부 다 빠져 있잖아요. 그죠? 제가 쎄트렉아이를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이 방송에서 추천한 이후에 뭐 거의 구만 원, 팔만 구천 원 뭐 이렇게 갔죠. 그죠? 그런데 그쪽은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다소 부담이잖아요. 그래서 김기수는 또다시 뭐예요? 성장 모멘텀을 갖는 쪽으로 바꾼 겁니다. 그죠? 거기에 준비된 기업이어야 된다. 성장하는 섹터, 성장하는 흐름을 갖더라도 준비된 기업이어야, 기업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무늬만 그 섹터다고 다 같이 올라가는 거 아니죠. 그죠? 그 흐름 속에서 함께 가야 되는 거죠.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천이십 년 일월 미국 오버에어 지분 투자를 사십오 점 일팔 퍼센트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영국의 위성 안테나 기술 벤처기업 페어즈 솔루션의 사업 및 자산을 인수했습니다. 지분율 백 퍼센트로. 그죠? 하, 그래서 한화 페이저를 설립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미국의 전자식 빔 조향 위성 안테나 기술 선도 기업인 카이메타에 약 삼백삼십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율 구 퍼센트를 투자했습니다. 그죠? 위성통신 안테나 사업을 강화하고 있는 거죠. 또 한화그룹의 뭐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일월 십삼일 날 위성 시스템 업체인 쎄트렉아이를 인수하기로 하면서 그룹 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는 부분입니다. 이 모두가 벌써 이천이십 년에 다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도심형 모빌리티 사업을 위한. 그죠? 이렇게 미래 성장 먹거리에 대해서 뭐예요? 준비를 하고 있는 기업인 겁니다. 그래서 방산 수주, 기본적으로 한화시스템은 기본업 방산 수주의 호조, 그 부분만으로도 매출과 영업이익의 실적을 내고 있고, 그죠? 그래서 지난해 말 한국형 차기 구축함 전투체계 관련 오천사백억 원의 수주를 하는 등 연간으로 일조 삼천억 원을 수주한 부분이고, 그리고 올해 동사와 관련한 국방 예산도 전술정보통신체계 사업 예산 증가 등 지난해보다 이천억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여 방산 부분을 중심으로 매출 증가세는 계속될 것이다. 이런 뭐의 기본 부분에 있어서도 차근차근 매출 실적을 달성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한화시스템의 경쟁력은 위성사업과 그죠? 도심형 모빌리티 사업 등 중장기 성장성 확보도 구체화한 부분, 그죠? 그런 부분들과 함께 현대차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유에이엠 팀코리아 시범산업 서-, 서비스를 진행할 것이다. 그죠? 이 한화시스템의 재무제표 여러분들 보시면 아직까지는 방산업이나 이런 부분에 놓여져 있고 미래 성장 동력을 갖고 가고 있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투자의 시기입니다. 그죠? 그러나 그런 우리나라 대표 흐름들 기업에서 여러분들 어떤 기업이 있나요? 사실 쎄트렉아이와 같은 기술 흐름들을 갖고 있는 게 우리나라 총 들어서 뭐예요? 두세 기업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인텔리안젠트하고 뭐예요? 이 비상장 기업 하나. 그래서 세 개 정도가 그쪽 관여를 하는 산업을 하고, 그죠? 진입장벽도 높고, 그죠? 대한민국 굴지의 큰 기업도 쎄트렉아이만한 기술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화가 쎄트렉아이를 인수하면서 뭐 나름 성장 동력의 준비를 차근차근히 하고 있다는 거죠. 한화 시스템의 경쟁업체는, 그죠? 조그맣게는 뭐 삼, 이 우리나라 이런 쪽 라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보다는 더 큰 무대에 앞장서서 갈 가능성이 높다. 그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 속에서 김 교수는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죠. 그죠? 오늘 같은 급락장에도 차근차근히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죠? 지난번 흐름들 속에서 나름 이 뭐예요? 흐름 부분에, 그죠? 매수를 해야 된다. 그죠? 이때 매수를 못했으면, 그죠? 새로운 라인에서 새롭게 돌아나가는 자리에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어제 같은 날, 어제도 주구장창 우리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 이런 쪽을 매수하려면 다른 쪽을 좀 매도를 해야 되죠. 그죠? 다른 쪽을 매도하니까 섹터 전반이 약하죠. 시장 전반 부분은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박스권 조정 라인 부분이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박스권 시장 지수는, 그죠? 크게 뭐예요?
삼천 포인트와 삼천이백 포인트 내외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죠? 사실 내면 안을 들여다보면 종목들로 조정의 폭과 조정의 흐름이 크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시장의 자연스러운 조정도 아플 수가 있다. 그죠? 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은, 그죠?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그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동안 사 개월 동안 연속 상승에 대한 부담 부분이 계속 가고 있는 중. 그죠? 뭐 오늘 동영상을 업로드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또 내일 갭상승에 쫓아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철저하게 시장은 뭐예요? 눌러주는 자리, 조정의 자리, 그런 맥점들을 여러분 잡아야 되는 거죠. 이러한 성장의 섹터 종목 부분들을 계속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개별 종목 쿠팡 관련주에 또 오늘 사셔서 고점에 사서 물리고, 그죠? 이런 분들 계시면 안 돼요. 그죠? 남들의, 남들이 막 사고자 하고 시장의 뉴스가 막 퍼진 라인일 때는 오히려 들고 있던 비중을 줄이고, 그죠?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데 시장이 약세에 있어 아니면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가격 매력을 줄 때, 그럴 때 용기 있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죠? 시장은 여러분들 만만한 시장 아니다. 그죠? 천사백삼십구 포인트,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십구일부터 시장 지수가 지금 천사백삼십구에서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까지 다이렉트로 올라왔습니다. 거의. 그죠? 거기에 금리, 금리와 환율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이때에 중심 잘 잡지 않으면 여태까지 벌었던 거 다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시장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죠? 진검승부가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